성장, 자기도 성장해서 성장에 발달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사실
선생님을 봅시다.
측면에서는 일단 전체적으로 가짓수해서 잘 말해줬고 이든 뭐든지 간에 조금 더 위에 사례 나타난 모습을 좀 더 연관을 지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응. 음, 음.
뭐 인내를 하더라도.
와, 나는 view를 보고 깜짝 놀랐어. 우리 학교 유일 자랑이고.
와, 진짜 예쁘다.
나 그때 태연이 오빠 그거 해줄 때 처음 어, 맨날 태, 칼퇴해서.
야경?
The doors are on your left.
근데 이건 뭐 다 맞는 말이라 가지고.
응.
어.
이구나.
네, 구상지 보는 빈도가 많이 줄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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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단어 표제를 확실히 통일했으면 좋겠어.
음.
응.
아니요, 사백에 이오팔인데 이거는 가격이 똑같습니까?
약간 많이 공부한다고 잘 칠 것 같지 않아.
약간 타고난 게 좀 중요한 것 같긴 해.
어, 타고난 거랑 이제
어.
그날.
피드백한 거, 피드백한 걸 얼마나 잘 고치는 거랑 그날
아, 맞아.
아니, 그날 컨디션.
자기가 익숙한 건가.
하기 싫다.
일단 첫 번째, 학업. 왜냐면 한글 능력 좀 부족하고, 그래서 기초학력까지 부족해져. 그다음에 둘째, 어, 학생들 사이의 소통 문제. 그래서 약간 왕따 이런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 맞아. 그다음에 셋째, 그 학생 자기 자신에게 조금 문화적 정체성 혼란 문제가 있어. 어, 음. 일단 상담을 할 수 있어. 어, 그래서 이제 학부모랑도 연계해가지고.
Let's go together. Activity two. Activity two is let's let's sing. Let's sing. Uh, beep, tick. Oh, did you listen well? Oh, great. Let's practice line by line. Repeat after me.
오늘 크로스데이. Hi. 아, 추워.
저 손 내밀면 되나요?
네. 문제 고르는 맞.
약간 친해짐.
맞아.
얼굴은 가려줄게. <laughs> 아, 너무 추워.
아, 다, 나중에 모자이크 해주는 거야?
어.
아, 고마워.
K 바베큐.
난 뭐 먹지? 맛있는 밥을 먹어봅시다. 에그마요.
와.
눈 온다. 잘 안 보인다.
한 지역 보는 건 아니잖아. 잘 모르겠어.
아니, 그러니까 타인 의, 전, 전 타인 시선 의식 자체가.
세 번째는 친목대의 시간. 맞아. 소통하고 협력하는 관계를 다지는.
자, 구상형도 골라보자. 가위바위보 해볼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아, 무서워. 다 어려워 보여.
야, 한번 해볼래? 가연씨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눌러. 어.
내가 안 됐어. 기다려.
그러면 이렇게 한 명이 선택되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이 일 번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우와, 진짜 재밌다.
재밌지?
헐.
<laughs> 재밌죠? 하나, 둘, 셋. 과연? 어.
누구야? 너야?
아, 나 오늘도 늦게
어, 나야.
하나, 둘, 셋.
내릴 줄 알았어.
아.
너 맨날 이거 꼴찌거든.
우와, 이거 완전 신기해. 이거 진짜 화재 난 거 아니야? 에? 아, 진짜?
뭐지? 저분이 까사서. 아우, 따뜻해. 뭐야 이게? 어떡해? 왜 자꾸 울려?
실생활 사례에 레럴 쓴 건 난 좋았던 것 같아. 그거는 그냥 누가 봐도 뭔가 실생활 사례 느낌이 뭔가 오긴 했어.
어, 목화정이랑 부대찌개 중에 골라봐.
뭐 먹지? 그래, 그럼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말하자.
하나 말하지.
아, 말 못하겠는데.
하나, 둘, 셋.
못 가자.
목화정.
그래.
왜 니 말 안 해? 니 부대찌개였던 거 아니야?
자, 음, 하나, 들어보세요.
아, 맛있겠다.
이렇게.
맞지?
진짜 예쁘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요거 바닐라 라떼고, 요 바닐라 라떼고.
짜잔. S 로고가 보이게 딱 찍어주세요. 짜잔.
와, 귀여워.
맛집이라고 올려줘야 돼?
그래. 예쁘다.
감성적이다.
<laughs>